로마서 6장 19절부터 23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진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변화, 일반 종교의 변화, 그런 변화되는 변화를 기독교에서도 변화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또는 저 사람 믿음이 좋다, 성숙하고 성화되었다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생각을 좀 이렇게 해보면, 그러면 세상의 현인들이나 일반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이 같은 수준일까요? 과연 그런 정도의 변화와 성숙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을까요? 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이건 우리 신자들이 몰라도 너무 잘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기독교 수준을 낮춰버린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안다고 몇십 년을 가르쳐왔지만 잘 모르는 목사였고 지금도 잘 모르고요. 주님이 알려주시는 것만큼은 알 수가 있고 또 앞으로도 잘 모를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깊음을 우리가 얼마나 알 수 있겠어요. 알려주시는 것만큼만 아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세상 종교는 성숙한 사람, 변화된 사람들이 열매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기독교도 그렇게 말을 해요. 근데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극도로 선할 수 있고요, 극도로 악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선하든 악하든 하나님이 보실 때는 똑같이 보인다는 것을 사람이 모릅니다. 왜냐하면 선악과 따먹은 인간들이 아주 선할 수도 있고요, 아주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다 선악과 따먹은 죄라는 곳에서 나온 것들이잖아요.
그 예를 하나님이 바리새인들을 들어 설명하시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을 가장 열심히 섬기며 율법을 잘 지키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근데 주님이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래요. 마귀 새끼라고 하니까 화를 내고 예수를 죽여요. 몰라보잖아요. 그렇게 율법에 충실하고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선을 행하고 구제를 행하고 금식하고 그런 사람들이요. 아무리 선해도요, 선악과 먹은 인간은 지옥 가야 하는 죄인들 뿐입니다. 죄인일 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도 사람들에게 정말 칭찬받는 사람들이었고요. 누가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 와셔서 그들을 판단하신 거예요. 그들을 너희들은 회칠한 유선자고 너희들은 마귀 새끼야. 이렇게 말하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죄의 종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죄의 열매를 맺을 뿐이에요. 독버섯은 보기에 아름답습니다. 화려합니다. 그러나 아름답다고 그 독버섯 먹으면 죽는 거예요. 선악과가 보기에 좋고 먹을만 했으나 먹고 모두가 죽었습니다. 종교는요, 인간이 만든 선들은요, 마치 회칠한 무덤이에요. 그냥 쉽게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착한 사람도요, 아무리 예쁜 사람도요, 그냥 이빨 안 닦으면 냄새 나고요. 그냥 화장실 가면 냄새 막 퍼뜨리고요. 며칠 안 씻으면 몸에서 막 썩은 냄새가 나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다 무엇을 해도 죄덩어리고 죄인이고 죄만 뿜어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데 못 깨닫는 거예요. <laughs> 씻으면 되는 줄 알아요? <laughs> 향수 뿌리면 되는 줄 알아요? 아니요. 그게 회칠한 무덤이에요. 향수로 회칠을 한다고 냄새가 없어집니까? 씻는다고 또 그 냄새가 안 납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 알아야 되는 인간은 가면을 쓰는데 선수들이에요. <laughs> 가면 쓰고 다 사는 거예요. 인간이 가치 있다고 정한 것도요, 죄인이 정한 것이니 결국은 죄의 열매일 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존경받는 행위를 하는 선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행위의 열매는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들이에요. 그들은 스스로가 우리는 창녀와 세리 같지가 않고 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자기를 말을 했어요. 자기들을.
가짜 믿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우월감에 빠지거나 열등감에 붙잡힙니다. 우월감에 빠지면 뭘 하겠어요? 자기를 자랑해요. 열등감에 빠지면 뭐 하겠어요? 죄책감에 붙잡혀요. 똑같아요, 둘 다. 가짜 믿음은요, 늘 자기 중심이에요. 하나님을 위하는 것도 자기 중심이에요. 바리새인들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하나님을 위하면서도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죽여버려요. 하나님이란 이름뿐이에요. 하나님이란 그들에게 그냥 이름이에요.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 섬기는 대상이고 자기들의 요구를 채워줘야 되고 자기의 가치를 높여줘야 하고 자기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란 말입니다. 가짜 신이죠. 가짜 신이죠. 가짜 신을 진짜 신이라고, 자기가 만든 신을 진짜 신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자기 우상화인 것이에요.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어서요, 자기를 늘 신처럼 만들고 싶어요. 완벽해지고 싶어요. 성령이 비춰주시지 않으면 인간은 절대 그런 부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들의 업적과 자기들의 선한 일들이 그들의 자랑거리며 선행의 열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 스스로 진짜 믿음이 좋다고 하였고요. 다른 사람들도 그들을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가짜 믿음이었음을 증명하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를 죽이는 십자가의 사건으로 그들이 가짜라는 게 폭로된 거예요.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아니라 사단을 섬기고 있었고요. 그들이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 앞에 다 폭로가 된 겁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결혼을 해요. 자기를 너무 좋아해서요. 자기를 출산합니다. 금욕을 하는 것도요. 극도로 경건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도요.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냐? 자기를 출산해요. 자기 이름을 나타내요. 그래서 죄에서 죄만 나올 뿐이고 그들은 사망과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21절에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의 21절에 선행의 열매는 생명의 열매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가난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마음이 가난하지가 않아요. 자기들이 부유하다고 생각해요. 자들이 괜찮다고 생각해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무화과는요, 열매가 없고 꽃만 있어요. 이게 안에는 다 꽃인데 열매처럼 이렇게 포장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그 꽃을 열매라고 합니다.
그 꽃에 씨앗이 없어요. <laughs> 유대교는 결코 영적 생명을 출산할 수 없다는 것을 상징해요. 가짜 열매를 맺고 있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짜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참된 열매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결국은 그 무화과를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건 뭐냐면, 유대교는 결코 영적 생명을 출산할 수 없다는 것을 상징하고 참된 생명이신 예수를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요, 가짜 열매를 맺어요. 열매같이 보이지만 그건 열매가 아닙니다. 꽃입니다. 과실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탄의 종이었고 죄의 종이라고 예수님이 폭로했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화려한 독버섯이었습니다. 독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근데 사람은 외모만 보기 때문에 분별을 하지를 못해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오셔서 그들을 폭로시킨 것입니다. 사람들 다 착함으로요, 의로움으로요, 괜찮다는 것으로 포장을 하고 살아요. 포장을 하고 살아요. 양파를 벗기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요, 인간은 벗기면 아무것도 없어요. Nothing입니다. Nothing. 그리스도만 전부입니다. 그리스도만 남는 겁니다. 사람은 외모만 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외모를 본다. 나는 중심을 본다. 그 말씀을 하나님 하셨으면요, 아무도 외모를 보는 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다 외모를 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분별을 못하는 거죠. 어떻게 분별할 수 있냐고요? 다시 말하자면 성령이 역사하셔야만 분별이 가능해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교사들에 의해서도 알 수가 있죠. 근데 복음의 교사들도요, 부분적으로밖에 몰라요. 체험적으로 계시해 주는 것밖에 모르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알려. 그래서 늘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구하라 두드려 찾으라 다른 게 아니잖아요. 성령을 주시겠다는 거잖아요. 가장 좋은 것을 너에게 줄게. 근데 그게 성령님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늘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을 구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지혜와 계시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들의 종교행위는 그들 자신이 틀렸다고 지적해주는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자기의 열매를 맺어요. 자기를 출산해서 자기와 함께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들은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갈 뿐이에요. 모든 인간들은 평생 미친 짓만 하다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나 의의 종들은 결코 자기 자신의 업적을 쌓지를 않아요. 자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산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결코 자기를 자랑하고 싶지도 않고요. 해서도 안 되고요. 또 자기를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하고 판단하지를 않아요. 판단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는 거예요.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없어요, 우리에게는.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가 나쁜 일을 계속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그런 말은 아니죠. 사람들이 말하는 나쁜 일 하면 <laughs> 벌 받고요, 고통받고요, 감옥 가고요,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명예를 잃게 되고요, 건강을 잃게 되고요. 그런 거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나 무엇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나쁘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만 선하시다니까요. 하나님만 선하시니까 그 하나님만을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해도 나를 높이려는 악한 것들이 우리에게는 나오게 돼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하면은 나를 드러내는 악한 일이에요. 나도 모르게 내가 나올 때가 많은데 그 다 악한 일들입니다. 은혜가 역사하셔야 선한 일이 되고, 또 받아들일 때도 은혜가 역사하셔야 바로 받아들이죠. 은혜가 없으면요, 저도 늘 저 새끼 뭐야 <laughs> 이러겠죠. 왜 저거 나와서 지랄이야 이럴 수도 있죠. <laughs> 근데 그냥 제가 받은 것을 그냥 나누고 싶은 것 뿐이에요. 또 나중에 우리 애들이 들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 또 은혜 주시면 들을 수 있는 사람도 듣겠죠. 내게는 아무리 찾아도 선한 것이 없고 오직 선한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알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없고 자기를 결코 자랑할 수가 없죠. 진짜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를 자랑할 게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의 종들은 결코 자기의 업적을 쌓지 않고 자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내 속에 선한 것이 없어 예수에게서만 가치를 찾을 수 있다고 예수만 자랑할 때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신랑은 예수이고요. 의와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23절에 있다 보겠지만은 19절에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을 한다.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며 불법에 이르게 되었다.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가 내어준다고 하니까 마치 내 선택이 있고 내가 자유의지를 통해서 내어준 것 같지만요. 사실은 그 앞서서 은혜를 입은 사람은 내어주게 됩니다. 너희들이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안에서 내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라 그 말입니다. 내가 막 스스로 힘쓰고 애써가지고 내가 내 지체를 내어줄 수 있고 거룩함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는 우리 지체를 의에게 내어주고 거룩함에 이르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20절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 자유로웠다 그 말이에요. 죄에 이끌려 다니고 의와 아무 상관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의에 이끌려 다닐 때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의로울 수도 있어요. 근데 죄에 이끌려 다닐 때는 무조건 죄만 짓습니다. 착해도 죄고 악해도 죄입니다. 이 말을 잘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데요. 왜 이해를 못하느냐 하면 인간의 선악 구조에 딱 갇혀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인간이 선하다고 말한 건 선한 것인데 왜 하나님이 악하다고 그러냔 말이에요. 근본적으로 우리는 원죄라니까요. 원죄에서 나오는 건 선이든 악이든 다 죄예요. 다 악이에요. 다 나쁜 거예요. 주님에게서만 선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해, 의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이 되죠. 뭐 할 때요? 죄에 이끌려 다닐 때. 근데 의에 이끌려 다니면요, 죄로부터 해방은 되지만 죄를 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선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선한 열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끔 하나님의 사람들이 불의한 행동이 나올 때가 있다고 해서 저거 구원받지 못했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무조건 죄만 짓습니다. 21절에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죄에 이끌려 다니는 것은 부끄러움과 사망에 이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에 이끌려 다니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또 죄 가운데 떨어지기도 하죠. 근데 죄만 이끌려 다니는 사람들은 결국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부끄러움에서 끝나면 좋지만은 사망과 멸망으로 떨어져 본다면 완전히 끝난 거 아닙니까? 22절에 그러나 너희는 이제부터는 죄로부터 해방되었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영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의의 종이 되어 의에 이끌려 다니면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얻게 됩니다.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육신을 따라 살면 죄만 생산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낳는 영생의 사람이 됩니다. 진짜 믿음은 성령에 이끌려 영생을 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